안녕하세요. 어린이 여러분. 또또 할미가 왔습니다. 사랑하는 딸에게 라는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로지야, 너의 생각을 말하고 싶을 때는 손을 들고 자신 있게 이야기해. 로지야, 어떤 날은 반짝반짝 예쁜 드레스를 입은 공주가 되기도 하고 또 어떤 날은 개구쟁이처럼 흙탕물을 튀기며 마음껏 놀아봐. 로지야, 거울 속 너의 모든 것에 고맙다고 말하렴. 주근깨야, 고마워. 까만 점아, 고마워. 빨간 머리야, 고마워. 로지야, 때로는 울고 싶을 때도 있고 친구가 필요할 때도 있고 혼자일 때도 있을 거야. 흐르는 눈물을 닦아줄 한 장의 휴지, 휴지가 필요할 때도 있고 감당할 수 없는 눈물을 흘리며 펑펑 우는 날도 있을 거야. 로지야, 궁금한 것이 많아서 끊임없이 질문해도 괜찮다는 거 잘 알고 있지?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로지야, 떠오르는 생각을 마음껏 노트에 적어봐. 사각사각 연필 소리를 들으며 감정을 정리해보는 거야. 로지야, 누구에게도 방해받지 않는 내 공간을 너만의 방법으로 꾸며봐. 로지야, 세상에 대한 호기심으로 마음껏 상상하며 너만의 색깔로 칠해봐. 로지야, 가끔은 하던 일을 멈추고 신나게 춤을 춰보렴. 로지야, 너와 비슷한 친구들을 만날 때도 있고 너와 전혀 다른 친구들을 만날 때도 있을 거야.
로즈야, 단짝 친구와 둘만의 비밀 공간을 만들기도 하고 너, 너희만의 인사법을 만들기도 하고 유치한 농담에 배꼽 잡고 웃어도 보렴. 로즈야, 싫으면 싫다고 말할 수 있어야 해. 알았지? 싫어! 로즈야, 가끔은 정해진 틀에서 벗어나 삐뚤, 빼뚤, 선 밖으로 나가도 괜찮아. 로즈야, 내가 무엇을 입을지 정해진 건 없어. 머리를 어떻게 자르던 말이야. 로즈야, 정말 지루한 게 뭔지 아니? 지루해 라고 말하는 거야. 못할 것 같아. 나는 할 수 있다. 못할 것 같아. 나는 할 수 있다. 로즈야, 할 수 있다고 외치는 내 마음의 소리에 귀를 기울여봐. 로즈야, 모든 파티에 내가 초대받지 못할 수도 있어. 그래도 괜찮아. 많은 파티에 참석하려면 얼마나 힘들지 상상이 되지? 로즈야, 그냥 앉아있는 것만으로도 위로가 되는 너만의 장소를 만들어봐. 시원한 바람이 부는 나무 그늘처럼 말이야. 로즈야, 힘들고 지쳐 응원이 필요할 때 이 책을 펼쳐보렴. 그리고 항상 기억하렴. 언제나 내 뒤에 엄마가 있다는 걸. 세상 누구보다 너를 사랑한단다. 사랑하는 딸에게 이야기였습니다. 어린이 여러분, 다음에 또 딸미가 또 옵니다. 안녕.